포카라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지금 안나푸르나 트레킹 퍼밋을 가는 길입니다. 안나푸르나로 향하기로 결심하고 여러 정보를 찾아왔지만 낯선 지역 이름들과 며칠씩 이어지는 트레킹이 쉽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네이버나 유튜브를 찾아봐도 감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고 나머지는 현장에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겨울이니 최대한 짐을 잘 꾸려가고 코스는 한인 게스트하우스에서 정보를 얻어 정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몇 가지 원칙은 정해두었습니다. 첫째, 가이드나 포터를 고용하지 않을 것. 천천히 걸으며 제 속도에 맞춰 가고 싶었고 어디에서 며칠 머물지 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최소 이 주 이상 머무를 것. 체력이 허락하는 한 가능한 오랫동안 산속에 머물고 싶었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결국 천천히 그리고 여유롭게가 이번 여행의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코스는 안나푸르나 서킷을 돌기로 결정했습니다. 라운드 트레킹이라고도 불리는 이 코스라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여유롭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용한 골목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생각에 잠깁니다. 낯선 곳에서 맞이하는 아침은 언제나 설레임과 작은 긴장을 함께 안겨줍니다. 포카라의 거리에는 여행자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따스한 햇살이 길을 비춥니다. 작은 골목, 소박한 가게들, 그리고 이곳만의 분위기. 이제 본격적인 여정이 시작됩니다. 함께하는 이 길 잘 부탁드립니다.
아침 먹고 퍼밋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 한 걸어서 삼, 사십 분 걸릴 것 같고 천천히 걸어가 볼까 합니다. 여권 사진 두 장, 두 장? 이런 여권이랑 가지고 삼천 루피 한다고 하네요. 천천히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가 tourist permit office랍니다. 어, 저긴가? 여기 immigration인데?
Namaste. 어, he, here is a permit office. 아, धन्यवाद. 아, 여긴데요. 퍼밋 오피스. 앞에 뭐 사진 찍는 것도 있으니까 사진 굳이 안 가져와도 될 것 같아요. 어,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사무실은 열지 않은 것 같고 열 시에 연다고 하니까 지도가 있네. 음, 오, 예, 이렇게 잘 해놨다. 이거는 포카라. 뭐 안쪽으로 가라 그래갖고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는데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라고? 어? 여기? 아닌데? 아, 인사이드는 엔트리. 아, 여기구나. 아, 여기네요, 여기. 아, 위가 아니고 여기가 퍼밋 오피스입니다. 퍼밋 오피스가 여기면 이 바로 앞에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이 있고, 음. 저기는 이민국 뭐 비자 연장 뭐 그런 거 하는 것 같은데, 문서 작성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 버벅대거나 하면은 좀 이렇게 지켜보다가 내면은 이제 거기서 뭐 고쳐줍니다. 저도 다라파니에서 이제 시작을 하려고 다라파니라고 썼는데 거기서 이제 접수 받으시는 분이 이렇게 보더니 뭐 이렇게 찍찍 긋고 뭐 다른 걸로 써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음, 그냥 그러고 날짜는 그냥 좀 저는 넉넉하게 삼십오 일 썼어요. 음, 내일 그냥 내려올 수도 있는데 거기서 뭐 오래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기한에 하, 한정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비자 뭐 날짜 보고 맞춰서 좀 넉넉하게 쓰셔도 뭐 일정 정해지신 분들은 뭐 그럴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다른 좀 프리하게 다니실 분들은 넉넉하게 쓰셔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용은 삼천 루피. 그리고 지도를 뭐 주셔가지고 지도도 또 새로 받아왔어요. 아무튼 퍼밋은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퍼밋 셀프로 받는 거 정말 어렵지 않으니까 셀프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포카라 레이크 사이드고 일로 쭉 가면은 이제 여행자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가 나옵니다. 방금 퍼밋 받은 데서 멀지 않고 금방 와요. 아, 날씨 좋다. 요즘에 포카라랑 네팔 산 위에 날씨가 매우 좋다고 합니다. 부디 제가 올라갔을 때도 뭐 내일 가지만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포카라 공원. 예전에 여기서 무슨 결혼식 하고 그랬었는데 그때 가서 막 어떤 아저씨가 밥 먹고 가라고 그래가지고 얼떨결에 앉아서 밥 먹고 가고 <laughs> 뭔지도 몰랐거든요, 그때는. 그때는 뭐 결혼식인지 모르고 뭐 축제 같은데 그냥 앉아서 막 밥 먹고 있다가 뭐 박수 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하도 오래전이라 기억은 안 나는데 아침에는 좀 쌀쌀한데 해 뜨니까 덥네요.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우리나라 초가을 날씨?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너무 더워서 여름이랑 겨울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가을 날씨를 즐길 수 있다니 되게 좋네요. 확실히 좀 이제 바깥쪽 외곽이라 그런지 조금 조용해요. 아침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 그냥 아저씨들 커피 한 잔 드시고 뭐 빵 좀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포카라나 타멜이나 전부 오 요런 아웃도어 의류는 뭐 굉장히 많습니다. 아웃도어 의류, 가방, 뭐 소품, 스틱, 뭐 신발, 양말, 뭐 모자, 뭐 등등등등, 뭐 아이젠, 뭐 스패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팔토시 뭐 다 있어요. 잘 찾아보시면 다 있고, 제가 어저께 타멜에 있었을 때가 환전이 백삼십삼 점 육이었거든요. 육십. 근데 지금 여기는 보통 포카라는 백삼십삼 점 공구니까 영 점 오 정도 차이가 나요. 네, 뭐 생각보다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서 뭐 어느 정도는 못했다고 해서 못했다고 해서 크게 뭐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고, 단지 여기 환전 관련해서 팁 하나를 드리자면, 저가 했던 거는 여기 일단 환전소에 가서 써 있는 가격 말고 어, 백 달러다, 새거 백 달러다 하면은 거기서 좀 더 쳐줍니다. 그래서 환전소마다 들려가지고 Hello <laughs> 환전소마다 들려가지고 얼마인지 확인해 보시고 환전하셔도 되고, 사람들이 너무 쳐다봐가지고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보시고 환전하시면 되는데, 그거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옷가게에 하나 들어가서 일행이 옷을 하나 산다고 해가지고 옷을 하나 사면서 환전해 줄 수 있냐 그러니까 해줄 수 있대요. 환전해 줄 수 있다 그래서 그래서 얼마까지 해줄 수 있냐 하니까 제가 환전소에서 들은 게 보통 백삼십사 정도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 나는 백삼십팔에 했다 천 달러를 하니까 막 어디다 막 전화를 막 하더니 얼마 할 거냐 그래갖고 이백 달러 할 거다 그러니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다 되는 건지 제가 운이 좋았던 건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그래서 한번 만약에 뭐 조금 아끼고 싶다든지 그러면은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도. 근데 이거 말, 말씀을 잘 하셔야 돼요. 이게 그냥 뭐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시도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포카라 아, 십이월인데 덥네요. 밖에 돌아다니니까.
아무튼 여기는 포카라의 레이크 사이드입니다. 여기서 보트를 대여해가지고 이렇게 탈 수도 있고, 아마 이 보트 대여해서 저기 어디지? 아무튼 사랑콧으로도 갈 수 있어요. 그것도 있고, 이렇게 공원에 낮부터 사람들이 편하게 쉬고 있습니다. 뭐 젊은 사람도 있고 나이 든 사람도 있고. 어, 저기 보트 탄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보면은 표정들이 다 밝네요. 재밌었나봐. 저기 산 위에가 사랑콧이었나? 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기 가도 또 신기하게 숙소가 있습니다. 아, 숙소에서 비자 받으러 아이고, 아이고, 에이, 걸어가고 걸어갔다가 와서 마트에서 쪼꼬바도 한 일곱 개 사고 열 개 살까 하다가 무거울 것 같아갖고 일곱 개만 샀어요. 아씨, 마낭에서 또 사야 될 것 같고, 립밤, 립밤 하나 샀는데 어, 지금 입술 상태 보니까 부족할 것 같기도 해서 하나 더 살까 고민하고, 면도기도 하나 사고, 전기 면도기를 무거워가지고 마지막에 뺐어요. 뺐는데 아씨 왜 뺐지? 어차피 트레킹 할 때 놓고 다니면 되는데 왜 뺐을까? 아유. 근데 이동할 때 뭐 가벼우면 좋으니까 한 사백 그램 되거든요. 케이스까지 해서 그 정도면 유의미한 숫자다. 아, 아무튼 날씨가 좋고 사람들이 햇빛에서 놀고, 저쪽은 뭔가 음식을 파는 건지 차를 파는 건지 이걸 팔고 있어요. 좋은 페와호수 보시고.